마예브. 그 상대는 안두인.
내가 사제로 할 때 이 도적이 제일 힘들었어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이 턴에 칼 같은 켈레가 나오면은 애들이 공사로 변하면서 정말 힘들었다고. 그치만 나는 너에게 기회를 줄 거야. 난 그림자 밝기. 아니 씨발, 나 저 패치스 잡는 실력으로 마나지롱이나 켈레세스 잡았으면 게임, 아 진짜 하스 판도가 바뀌었다니까요?
진실은 죽음 아래 열려. 탈출을 시작하자.
야, 옆에 서있어 그냥.
내가 두목이다. 아야.
<laughs> 씨야 저거 뭔데? 아, 테러닥스 나와라. 오른쪽 테러닥스 얘 말고. 공사인데 아깝다. 너 고통 썼지 임마? 내 밀림에서.
오늘 밤 놀라움과 마법이 가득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아 제발! 갈비지! 갈비! 확률을 높이자. 여기서 가판원이 죽는 거지. 그리고 너는 은신을 할 거야. 질풍 은신. 아니 일일 버프도 괜찮아. 그치만 쟨 부활시키겠지? 나이트! 어, 이거 아니래요. 이 친구 매우 아니래.
뭘 시작하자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저리 끌어, 세상이요.
이거 은신이 맞아요. 음, 광기물약. 아, 제발 낼 수 있는 거 아무거나!
정의를 실현하리라.
아, 망했다, 갑자기. 와, 어그로 덱이 육 턴을 영능을 썼어.
내 주인께서는 돌아오실 것이다.
너 덱을 보자. 무슨 덱이니? 덱 파워로 찍어 누르면 돼.
해적의 조연을 따라.
저런 덱은 죽기 안두인 안 쓰거든. 그래서 공버프를 줘봤거든요. 그렇지.
탐스러운
나이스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응, 쓰레기 개각이야. 별로 사제 카드 나와서 한 건 없네? 아, 얘가 오로 나왔지? 나 이런 거 안 쓰는데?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너 되게 이런 거 넣었나 보다? 어디 이 자식이, 어? 어른 카드에 손을 대고. 야, 안두인 쌍놈 새끼 이거. 어? 어떻게 키각이었어? 키각 아, 아니었는데?
정의를 실현하리라.
아, 해골마를 상대방한테 걸고 죽음했으면 키각이라고? 그게 어떻게 키각이지? 아, 그러면, 아, 해골마를 내 하수인한테 걸고 죽음. 그러니까 죽음을 어디다 쓰냐고.
이 친구 내기.
와, 도적 센데요, 여러분들? 파워? 아, 근데 이거 리치킹 캐리야, 이거. 그리고 베네딕투스가 덱 파워를 올려준 것도 맞아.
한참 동안을 찾아다녔네. 한참 동안을 찾아다녔네. 살랑살랑 바람을.